안녕하세요. 멕시코에선 크리스티안 부르고스입니다. 그리고 어, 오늘 우리와 함께 우리 전문가 선생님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림대 감염내과 이재갑입니다. 안녕하세요.
코로나 발병된 지 일 년 됐다고 하네요.
아이,
벌써. 아직도 심각한 상태고 가족은 뭐 지금 어때요?
지금
다들 거기서?
아, 가족이 지금 외할머니 그 캘리포니아 계시는데 특히 캘리포니아 상황이 많이 심각해요.
음. 네네. 아.
세계적으로 일 등, 좀 안 좋은 일 등이라고 해야죠.
음.
얼마 전에도 친동생이 확진자 됐어요.
음,
네.
아, 처음에 이 많이 아팠다고 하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맨날 막 통화하면서 가족 걱정하고 있어요. 음.
요새는 영국에서 매일 확진자는 오만 명 이상이고 사망자도 천 명 이상입니다.
와.
변이 바이러스 나와가지고 훨씬
음.
음,
더 심해졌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잉글랜드 지역 그 모든 사람들은 집에만 있는 상황이고, 뭐 제 친구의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그 고관절 치환 수술 하고 할, 원래 하려고 했었는데 벌써 두 번이나 취소돼서 수술이나 시술은 다 취소하고 코로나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네네. 그 영국 같은 그 봉쇄 한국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건가요, 혹시?
한국에서는 아직까지는 이제 봉쇄를 고려하고 있지는 않고요. 삼 단계도 일상적인 생활 속에서 사람들이 집 밖에 못 나오게 하는 건 전혀 없습니다.
음,
이제 집에 있으라고 이제 권고하는 수준 정도고요.
그런 게 없고요.
밤에 못 돌아다니는 뭐 통행금지 이런 것도 한국에서는 아직까지 고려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 그럼 그만큼 그 영국에서 좀 심각한 상황 제가 겪고
음.
네.
있다라는 그런 뜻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영국에서는 뭐를, 그 정부에서 뭐를 발표했냐면 너는 확진자 아니어도 확진자처럼 해라.
예. 네네.
Stay at home and please reduce all social contact. Act like you have the virus.
뭐 의학 관점에서 봉쇄를 하는 게 좋다, 아니면 뭐 어느 정도 자유를 줘도 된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이 부분은 이제 국가마다의 상황이 좀 달라서 국가마다 다르게 적용을 해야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병원들이 그 늘어난 환자를 감당을 가능하느냐 아니냐가 사실 제일
네.
음,
중요해요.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 우리나라도 그렇고 외국도 그렇고 너무 이제 중환자실에 환자가 몰릴 정도의 상황이 돼서 사망률이 늘어나는 경우는 봉쇄까지 가야 된다. 각 나라의 상황마다 다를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미국 전문가들은 상황이 더 심각해질까 봐 지금 걱정하는 분위기인데 교수님은 어떠세요? 그 같은 생각이신가요?
예, 삼십만 명 이상의 확진자가 나오고 있고 하루에 거의 사천 명의
삼십. 음.
음,
육박한 사망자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들이어서 지금 이제 미국의 일부 주 같은 경우에는 아예 중환자실이 부족하니까 교통사고가 났거나 뭐 아까 말씀 심근경색이라든지 뭐 뇌출혈 같은 게 있는 환자도 소생 가능한 환자만 병원으로 모시고 가지 이미 이제 현장에서 이 사람은 소생 가능성이
그렇죠. 음,
아,
없다고 하면 아예 지금 병원에 이송도 하지 말라라고 명령이 내려진 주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음. 어,
와.
네.
주변에 있는 그 이웃인 일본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나요?
어, 뭐 다른 나라를 들으면 뭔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나름 심각합니다.
아, 네네. 음,
일본도 최근에 이제 녹화 당일 기준으로 이제 칠천칠백구십 명이 전국에서 나왔고요.
음,
근데 놀랐던 것은 이번에 자국민이 가도 그 어떤 경우에는 자가격리를 안 해도 되었대요.
음. 어.
음.
근데 그러다가 이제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혹시 모르니까 일본 사람도 다 이제 격리가 되게 변했대요.
응.
근데 뭔가 당연한 것 같지만 좀 놀라지 않아요?
음. 그, 예.
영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한국에서 영국 가면 자가격리 대상 아니거든요.
음.
음,
한국뿐만 아니라 뭐 비슷한 뭐 싱가포르, 대만 같은 나라는 확진율 너무 낮아서 그 나라에서 영국 가면 자가격리 안 해도 돼요.
음.
그리고 대상이어도 사실은 별로 확인, 확인하진 않고 그냥 사람 믿, 믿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뭐 어플 다운 받아가지고
음.
맞아, 맞아.
위치 확- 확인하잖아요. 영국에서 그런 거 하나도 없으니까
음.
어.
너무 쉽게 전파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죠. 이제 한국이 사실 엄격하게 자가격리를 하는 국가이기도 하죠.
네,
그래서 자가격리 수칙을 안 지키면 벌금도 내게 하기도 하고, 자가격리 기간에 어디 뭐 도망갔다 그러다 잡히면은 이제 구속해가지고 이제,
음. 음.
네.
음.
이제 형, 이제 형, 형벌을 받는 이런 것도 이제 시작이 됐는데요.
자가격리 조치를 어기고 두 차례나 무단 이탈을 했던 이십 대 남성에게 법원이 징역 사 개월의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근데 일본은 항상 요청이에요.
음.
뭔가
부탁.
음.
이렇게 부탁, 부탁한다.
조언 같은 느낌 그냥 하면 좋을 것 같다.
예. 예. 그래서 뭐 어떤 가게들은 안 지키고 막 그런 것들도 발생했거든요.
아.
너무 그게 신기한 거예요. 이제 여러분도 좀 한국이랑 본인 나라랑 좀 신- 다른 점 있잖아요.
음. 음, 어, 그렇죠.
그런 것들이 뭐가 있었어요?
한국 되게 시민의식이 높잖아요.
음,
아, 정부가 정책 내놓고 웬만하면 따르는 그런 편인데 미국은 주도 다르고 주지사한테 맡기는 것도 많고 또
음.
음,
이렇게 자유하도 중시하다 보니까 내가 마음대로 하겠다 하는 사람들도 있고
음.
음.
그래서 규칙 내놓아도 지키지 않은 사람도 많고
앞으로 한 달간 밤 열 시부터 야간 통행 금지령을 내리자 첫날부터 반대 시위에 나선 겁니다.
그렇죠.
약간 미국이라고 하면 좀 자유의 나라라고 생각하니까.
어.
음.
자유가 좋은 건데 이런 위기 왔을 때 그 자유가 너무 많으니까 대처 능력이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음. 음. 그렇죠.
음,
일본에서 마지막으로 물어보고 싶은 거는 우리 원래 작년 여름 올림픽 했어야 되는데 일 년 일단 연기했잖아요.
아, 맞아요.
근데 올해 할 수 있을까요?
네네. 국민들은 거의 이미 하지 말라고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좀 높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만약에 일본이 개최한다 해도 음. 주변 국가가 올까요? 뭔가 <laughs> 그게 혹시 멕시코는 어때요, 지금?
아. 멕시코 지금 지금 하루에 만 사천 명 정도 생기고 있는 그런 좀 안타까운 어, 상태고요. 좀 심각한 나라 중에 하나로 사망률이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아, 치명률이
사망률이.
어, 그래요?
사망률이요. 네, 제일 높은 거예요.
왜 그럴까요?
팔 점 팔 퍼센트로. 이게 지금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중에 하나는 멕시코는 인프라나 기술을 이런 부분들을 안 받쳐주다 보니까 테스트를 많이 안 해요.
음,
검사를 많이 안 하는데 뿐만 아니라 멕시코 사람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앓고 있는 병들이 어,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뭐 그거는 이제 사망률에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어, 보고 있는 부분도 있고, 아마 멕시코에게 제일 잘 될 방법은 백신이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뭐 두고 봐야죠.
아,
네, 어떻게 되는지.
어.
전 세계 사람들은 지금 적응을 해야 하는 시대인 것 같고
맞아요.
음.
어, 멕시코 사람들도 요즘 약간 그 마스크 인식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음. 아.
많이 인식이 바뀌었어요, 미국이랑 영국도?
이제 많이 발전 많이 됐어요.
네네.
됐지만 아직 멀었어요.
멀었죠.
음,
안 쓰는 사람도 많고, 어, 트럼프님도 안 쓰셨고, 파우치 박사님이라고 코로나 박사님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어요.
음, 음,
근데 그분도 코로나 초창기에 아예 쓰지 말라고 대놓고 얘기하셨어요.
음, 네네.
음,
괜히 내 얼굴이다, 내 몸이다, 내가 알아서 한다.
음,
내 자유랑 엮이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 좀 안타까워요.
음,
이 바뀌고 있어요,
음,
영국에서도 처음,
조금씩.
네네.
처음에는 마스크 사용하지 말라고 많이 얘기, 얘기했거든, 정부에서.
음,
나중에 정부 마음 바뀌어가지고 웬만하면 마스크 쓰라.
음,
사람들이 늦어서 벌써 신뢰성 떨어졌으니까.
음, 그렇죠.
음,
그리고 그 미국 사람들 그 안 좋은 편견 중에 하나가 마스크 좀 비꼬면서 얼굴 기저귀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어요.
음, 음, 아,
어,
Face diaper.
음,
네, 극소수겠지만 일부 사람들이 그렇게 대놓고 얘기하고 마스크 막 불태우고 막
음,
음.
마스크 쓰지 말자 이런 시위까지 하더라고요.
You're the one who's trying to Yeah. force me a medical procedure so They you did. can feel more safe.
다들 뭐 조심스럽게 이제 다니시고 그런데 그 주변에 뭐 걸린 사람 가끔씩 이제 나타날 때 굉장히 마음이 아프잖아요.
음, 음,
그렇죠? 주변에 혹시 그런 케이스도 있었, 있으셨을까요?
친동생이 지금 자택근무하고 있고 어, 밖에 안 나간다고,
음,
음,
운동 빼고 안 나간다고 저한테 얘기했는데
음, 아,
음,
걸렸다고 할 때는 와, 어떻게 걸렸냐, 어디서 걸렸냐
음,
네네.
모른, 모른, 모른다. 네,
모른다고.
모른다.
그런 조사 확실히 안 하고 알 수가 없어요.
네. 어,
음,
그래서 추측밖에 할 수 없고
치료는 그러면 어떻게 받은 건가요? 네.
아, 치료 아예 안 받고 있대요.
안 받고.
네,
아, 진짜로?
아,
거의 검사 한번 하고 그냥 집에만 있으래요. 그래서
집에만.
음,
이 주 지나면 다시 정상생활 하라고.
음,
네, 그 증상이 정말 심각했어요.
음,
처음에 막 열로 달라, 열나고 그 두통이 심했고 그리고 그 근육통이 아니고 약간 뼈, 뼈 쑤시는 게 있었대요. 뼈
음.
음,
어떻게 쑤시지? 이 상상이 안 가는데 그런 느낌이 정말 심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왜 못, 못 받은 거예요?
음. 그 엄청 심각하지 않으면 치료 안 받아도 된다. 받지 말라고.
아,
병원에 뭐 그런 것 때문에?
침상도 없고 가봤자 줄 수 있는 치료도 없고 그래서 비교적 젊고 건강한 분이니까 그냥 집에만 있으라고.
음, 음, 그 회의를 하다가 갑자기 그분이 코로나 걸렸다고 하시는 거예요.
음, 어,
깜짝 놀랐어요. 회의하고 있는데. 근데 얘기를 듣다 보니까 아까 미국이랑 되게 비슷했어요.
네네. 음, 음,
그러니까 확진을 받았어요. 근데 병원에 가면 안 된대요. 고령자나 그런 그런 분들이 우선이니까 그분도 되게 젊은 사람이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냥 집에서 보내라.
음.
약을 여러 가지 약을 먹었더니 괜찮, 괜찮아졌다고 회의 참가하셨거든요. 근데 그분도 어디서 걸렸는지 몰래요.
음.
모른대요.
어.
오늘 뭐 같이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어떠셨어요?
어, 내년에 이맘때쯤이면 이런 방송 안 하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그래요.
음.
그 외할머니 빨리 뵐 수 있는 날이 빨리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렇죠. 네, 여러분들은 앞으로 이제, 어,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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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얼마 전에도 친동생이 확진자 됐어요.
음.
네.
어, 진짜로?
거의
원래 작년 여름 올림픽 했어야 되는데 일 년에 일단 연기했잖아요.
아, 맞아요.
근데 올해 할 수 있을까요?
네네.
음.
마스크 좀 비꼬면서 얼굴 기적이라고 부르는
음.
아.
사람이 있어요.
음. 영국에서 매일 확진자는 오만 명 이상이고 사망자도 천 명 이상입니다.
와.